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는데 혹시 새로운 계획 같은 거 세우고 계신가요? 어르신들의 활기찬 한 해를 위해서 정부에서 무려 백만 개가 넘는 일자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소식을 아주 알기 쉽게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그냥 소소한 용돈벌이, 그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니까요. 자, 그럼 어떤 일자리들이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음, 그냥 가볍게 활동하면서 이웃들이랑 어울려 볼까? 아니면 내 경험을 살려서 제대로 한번 일해볼까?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그 고민에 딱 맞는 답을 찾아드릴 겁니다. 자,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된 일자리가요, 무려 십구만 팔천 개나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공익활동형, 그리고 내 전문성을 좀 살릴 수 있는 사회서비스형, 마지막으로 높은 소득까지 기대할 수 있는 민간형이 있습니다. 과연 나한테는 어떤 일자리가 맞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핵심만 딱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나는 그냥 가볍게 사회 참여하는 게 좋아 하시면 한 달에 삼십 시간 활동하고 이십구만 원을 버는 공익활동형이 있고요. 아니야, 난 좀 더 안정적인 수입이 필요해 하시면 월 육십 시간 일하고 최대 칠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사회서비스형도 있습니다. 민간형은요, 그 이상 월 백만 원 이상도 가능하죠. 자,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눈에 들어오세요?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공익활동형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 바로 공익활동형입니다. 전체 시니어 일자리 중에서 비중이 제일 큰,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름처럼 부담 없이 활동하면서 사회에 좋은 일도 하고 또 소소하게 용돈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입니다. 활동비는 한 달에 이십구만 원입니다. 작년보다 이만 원이 올랐어요. 사실 이게 뭐 큰 금액은 아닐 수 있지만 꾸준하게 사회활동하면서 얻는 보람이나 활력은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가치가 있잖아요. 자, 여기서 신청 자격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셔야 하고 동시에 기초연금을 받고 계셔야 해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근무는 한 달에 딱 삼십 시간, 그러니까 하루 세 시간씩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나가는 거라 부담이 전혀 없죠? 학교 급식 도와주시거나 아이들 등하굣길 교통안전 지켜주시는 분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뵐 수 있잖아요. 바로 그런 활동들입니다. 장점과 단점이 아주 명확하죠? 일하는 시간이 짧아서 체력적으로 전혀 무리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반면에 활동비가 다른 유형에 비해 좀 적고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들만 신청할 수 있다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정말 가벼운 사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만한 게 없죠. 자, 그럼 이번에는 나는 수입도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좀 더 전문적인 활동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두 번째 유형, 바로 사회서비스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올해 일자리가 무려 이만 개나 늘어나서 기회가 더 많아졌다고 해요. 와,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급여죠. 한 달에 최대 칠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공익활동형이랑 비교하면 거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 금액이 가능한 걸까요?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비밀은 바로 주휴수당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일주일에 오 일 약속된 날에 빠지지 않고 개근하시면 하루치 급여를 보너스처럼 추가로 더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급 육십삼만 사천 원에다가 이 주휴수당 약 십이만 원이 더해져서 총 칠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성실하게 참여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일종의 혜택인 셈입니다. 이 사회서비스형의 또 다른 큰 장점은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기초연금을 받든 안 받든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무 시간은 한 달에 육십 시간이고요. 주로 어린이집이나 복지시설 같은 실내에서 전문적인 돌봄 서비스를 돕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사 대 보험도 당연히 적용되고요. 아, 그런데 여기서 잠깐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월 칠십오만 원은 세금을 떼기 전 금액이라서요. 사 대 보험료랑 소득세 같은 걸 빼고 나면 실제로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약 육십칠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 점은 꼭 미리 알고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겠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유형, 민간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정부가 주도하는 사업이라기보다는 실제 회사나 시장과 직접 연결된 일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더 높은 소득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합니다. 민간형 안에서도 길이 세 가지로 나뉩니다. 동료 어르신들과 함께 식품을 만들어서 판다든지 카페를 운영한다든지 이렇게 직접 수익 사업에 참여하는 시장형이 있고요. 경비원이나 주유원처럼 일반 기업의 취업을 연결해주는 취업 알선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하는 시니어 인턴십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도 벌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기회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민간형 일자리는요, 지역마다 또 업체마다 조건이나 월급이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가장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려면 인터넷 검색만으로는 부족하고요. 꼭 내가 사는 곳 주변에 시니어 클럽이 노인복지관에 직접 찾아가서 문의하고 나한테 딱 맞는 일자리를 찾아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제 나한테 맞는 일자리 유형을 대충 정하셨다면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죠? 네, 바로 신청입니다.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명확하게 딱딱 짚어드릴 테니 집중해 주세요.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신분증 하나만 딱 챙겨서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직접 찾아가셔도 되고요. 컴퓨터가 익숙하신 분들은 정부이십사 같은 온라인 사이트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 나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걱정 마시고 평일 업무 시간에 일오사사 삼삼팔팔 이 번호로 전화해서 편하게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시기입니다. 바로 지금 십일월과 십이월이 집중적으로 신청을 받는 기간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 시기를 혹시라도 놓치면 내년 이맘때까지 일 년을 꼬박 기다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알아보셔야 합니다. 십이월 말쯤에 결과가 나오고 대부분 내년 일월부터 바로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럼 신청만 하면 모두 다 일자리를 얻게 되는 걸까요? 아쉽게도 그건 아닙니다. 지원자가 많을 경우엔 정해진 기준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정해지거든요. 어떤 분들이 우선적으로 뽑히는지, 그리고 일을 시작한 뒤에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은 뭔지 마지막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선정은 점수제로 이루어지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기회가 먼저 돌아가게 됩니다. 소득이 낮거나 연세가 많으실수록, 또 혼자 사시거나 노인 부부 두 분만 사는 가구에 가산점이 주어지죠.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신다면 우선적으로 선발될 가능성이 아주 높으니까요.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을 시작하신 뒤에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 네 가지입니다. 첫째, 활동비를 전부 다 받으려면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는 넘어야 하고요. 둘째, 정해진 근무 시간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셋째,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은 여기서 소득이 생기면 원래 받던 복지급여에 영향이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담당 복지사님과 먼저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건강이죠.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이 노인 일자리라는 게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요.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몸과 마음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최고의 보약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 이 말, 일하는 어르신이 건강한 어르신입니다. 정말 마음에 와닿지 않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전화하시거나 신분증 들고 가까운 동주민센터로 방문하셔서 상담부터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제이의 인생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모든 정보, 시니어 정보대장이 가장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니어 정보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